이 교시 합시다. 이 강 이십삼 페이지 지중해 연안의 국가들. 아까 메소포타미아랑 이집트 문명 얘기하면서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그 한미르, 함무라비 왕, 함무라비 왕 때 최고 바빌로니아 왕국의 최고 전성기를 맞이했다가 히타이트한테 멸망당했다고 했는데, 그 이십삼 쪽의 히타이트부터 해서 페니키아, 헤브라이 요 세 민족이 세운 나라들, 그 나라들에 관련된 내용을 같이 좀 보도록 합시다. 이십삼 페이지 지중해 연안 국가들 첫 번째 줄 봅시다. 소아시아의 나라를 세운 히타이트, 이들은 바로 그 줄 끝에 철제 무기와 전차를 앞세워서 강력한 무기가 있었기 때문에 바빌로니아가 멸망하게 된 겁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어. 히타이트, 타트 이러면서 거친. 그래서 그 거친 바로 철제를 가지고 있었다는 거. 그전 그가 함무라비 왕이 있었던 바빌로니아 왕국은 바로 청동기였기 때문에 철제 무기한테 당한 겁니다. 결국 이런 철제 무기와 전차를 가지고 주변국들을 정복하게 되는데, 그저 끝에 바빌로니아 왕국을 멸망시키고 이집트와의 주도권을 다툼, 이집트와 주도권을 다툼하게 되는데, 바로 그 아랫줄 철기 문화가 요 히타이트에 의해서 서아시아까지, 이 철기 문화가 바로 서아시아에 전파되게 됩니다. 뭐 히타이트는 그 철기가 서아시아에 전파되는데 영향을 끼쳤다, 그 정도만 하면 되고, 두 번째 문단 첫 번째 줄, 히타이트 세력이 약화되자 기원전 십이 세기경 페니키아인과 헤브라이인들이 활약하게 되는데, 두 번째 줄 페니키아인은 지중해와 흑해를 무대로 해상무역을 주도하면서 카르타고 등 많은 식민도시를 세웠으니, 카르타고, 이 페니키아인이 세운 대표적인 식민도시가 되는데, 뒤에 우리 서양사 가서 로마, 고대 로마 할 때 바로 포에니 전쟁 때 로마와 요 카르타고의 전쟁을 바로 포에니 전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카르타, 아니 페니키아가 왜 중요하냐면은 우리 교과서에 왜 나왔느냐? 네 번째 줄 보면 서아시아 지역의 문명이 유럽에 전파되는데, 요 페니키아인들이 상업용으로 고안한 표음 문자, 요게 그리스에 전해지면서 오늘날 알파벳의 기원이 됩니다. 이십삼 페이지 그 사이드에 보면은 그렇게 페니키아 문자가 그리스의 문자로 영향을 줘서 로마 문자, 오늘날의 알파벳으로 가게 되는 것. 어쨌든 알파벳의 기원이 됩니다. 마지막 문단 첫 번째 줄, 헤브라이인, 교회 다니는 사람들 성경 구약성경 보면은 히브리 민족, 이게 바로 이 헤브라이인입니다. 헤브라이인은 기원전 십일 세기에 세운 이스라엘 왕국, 바로 솔로몬 때 전성기를 누렸지만 두 번째 줄, 이 솔로몬이 죽은 이후에 이스라엘, 유대로 갈라지면서 이스라엘은 아시리아, 아까 아시리아도 잠깐 나왔는데 성경에서 보면은 앗수르, 구약 성경 대부분 책, 성경책 안 읽죠. 네. 그 아시리아한테, 유대인은 신바빌로니아에게 각각 멸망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헤브라인이 왜 우리 역사이냐, 이 세계사에서 어떤 영향이 있느냐? 마지막 밑에서 두 번째 줄, 헤브라인은 여호와를 믿는, 유일신을 믿는 유대교를 창시했는데 이 유대교가 바로 오늘날 삼 대 종교 중에 하나인 크리스트교, 이슬람교 성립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히타이트는 철기 문화가 서아시아에 전파됐다. 페니키아, 대표적인 게 카르타고라는 도시국가가 있었고 바로 그들의 문자인 표음 문자가 알파벳의 기원이 된다. 유럽에 전해지면서. 그 다음에 헤브라인, 유대교 창시했는데 이 유일신 사상의 유대교가 크리스트교, 이슬람교에 영향을 줬다. 이십사 페이지로 가서 인도 문명, 인더스 문명 하겠습니다. 인도 문명은 특별히 그냥 그렇구나 그렇구나 하면 넘어가면 돼서 첫 번째 줄 보겠습니다. 인더스강 상류 펀자브 지방의 비옥한 평야지대에서, 우리 모든 문명들은 다 강을 낀 평야지대에서 발전하게 되는데, 두 번째 줄, 인더스 문명의 대표 유적으로는 하라파 그리고 모헨조다로 이런 유적들이 있는데 드라비다인이 건설된 것으로 추정되면서 옆에 우리 교과서에 사진이 나와 있습니다. 인도에 갈 일이 언제 있을지 모르겠지만 혹시 가게 되면 아, 이게 인더스 문명이구나. 그런데 네 번째 줄, 이들 도시들은 벽돌로 쌓은 성벽을 두르고 포장도로, 배수시설, 공중목욕탕, 창고 등을 갖춘 계획도시였습니다. 두 번째 문단 첫 번째 줄, 바로 청동기, 문명은 계속해서 청동기 얘기했고 그림 문자, 그림 문자가 사용이 되는데 우리 교과서에 모헨조다로에서 출토된 인장, 거기에 나와 있는 게 그림이 아니라 그 그림 문자입니다. 근데 현재 아직까지는 해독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인더스 문명 마지막 줄에 기원전 천팔백 년경부터 홍수, 수로의 변경 등으로 인해서 서서히 쇠퇴하는 가운데 이민족의 침입을 받게 되니 그들이 바로 아리아인이 됩니다. 아리아인의 이동.
첫 번째 줄 봅시다. 중앙아시아 일대 유목 생활을 하던 아리아인들은 힌두쿠시 산맥을 넘어 북인도로 남아 남쪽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옆에 그 지도에 있으니까 지도 화살표에 있는 내용을 같이 보시고, 두 번째 줄, 펀자브 지방을 정복한 후 바로 세 번째 줄에 기원전 천년경에는 갠지스강 유역까지 진출하게 되는데, 이 아리아인들이 인더스 문명 지역을 정복하게 되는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 바로 밑에서 두 번째 줄 철제, 철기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철제 농기구를 사용해서 토지를 개간하고 곡식을 재배하면서 점차 국가의 모습을 갖추게 됩니다. 당연히 철기가 있었기 때문에 농기구뿐만이 아니라 무기를 사용해서. 두 번째 문단 세 번째 줄 봅시다. 이 아리아인들이 정복 과정을 거치면서 인도 지방을 쭉 그 인더스강과 갠지스강 지역 이쪽을 계속 점령하는 가운데 정복하면서 이 아리아인들은 브라만, 크샤트리아, 바이샤, 수드라로 구분되는 엄격한 신분제도인 카스트 제도를 확립하게 됩니다. 자신들이 훨씬 소수였기 때문에 정복 과정에 있어서 다수의 원주민들이 자기들을 공격하면 안 되니까 신분제도를 확실하게 구분지어서 이 카스트 제도, 엄격한 신분제도를 만들게 되는데 이게 바로 카스트 제도가 됩니다. 옆에 왼쪽 표를 보시면 가장 최고 계급인 사제, 제사를 담당하는 게 브라만, 그 다음에 정치, 군사 업무에 종사하는 크사트리아, 바로 귀족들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농업, 목축, 상업에 종사하는 바이샤, 이들이 바로 평민들이 되는 거고, 그 다음 노예계층, 수드라. 그리고 특이한 거는 이 카스트 제도, 내 신분에도 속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으니 그들을 불가촉 천민, 접촉하는 것 자체가 불가해. 손 닿는 것만으로도 어우 지저분한 것들, 이렇게까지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카스트에도 속하지 못한 신분들. 인도는 지금은 카스트 제도가 법적으로는 없지만 관념 속에 아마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법적으로 없나? 이게 유튜브이기 때문에 정확한 나의 뇌피셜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아무튼 현재 현실에는 여전히 카스트 제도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인도도 충분히 십이억이라, 십일억? 십이억인가 십일억인가. 아무튼 인도가 세계 이 위 대국임에도 불구하고 인구가 그렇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발전할 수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신분제도가 여전히 사람들의 그 생활 속에 밀접하게 자리 잡기 때문에, 여전히 그 보이지 않는 계급이 존재하기 때문에 네, 예전에 인도 사람을 한번 만난 적이 있는데 말도 안 되는 영어로 떠듬떠듬 하면서 인도는 충분히 디벨롭 할 수 있는 나라인데 이 카스트 제도 때문에 못한 게 좀 아쉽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그 사람이 고개를 끄덕끄덕 해줬습니다. 어쨌든 이 카스트 제도가 확립이 되는데, 그래서 계속 봅시다. 몇 번째 줄이야? 카스트 제도 바로 밑에 타고난 혈통으로 결정된 신분에 따라 개인의 사회적 지위와 직업이 정해지는데 세습되게 됩니다. 그래서 브라만은 자신들의 특권을 유지하고자, 아무래도 자기들이 소수이기 때문에 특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제도 확 들고 일어서면 또 안 되잖아. 그래서 이 브라만들은 자신들의 특권을 유지하고자 태양, 물, 불과 같은 자연현상을 신앙의 대상으로 삼은 브라만교를 성립하게 됩니다. 그래서 종교를 통해서 더 확실하게. 그러면서 브라만교가, 브라만교를 성립시켰는데 그들 끝에 자연신에 관한 찬양 그리고 제사의식을 정리한 베다, 브라만교의 경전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베다를 만들게 됩니다. 그냥 인더스, 인더스 문명은 그냥 이 정도. 특별히 어려운 게 없어서 아리아인들, 뭐 카스트 제도 각각의 내용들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이십오 페이지로 가서 중국 문명 이십칠 쪽까지 나가면은 이번 강의가 끝날 것 같는데,